저보다 먼저 비트코인을 발견하신 분들은 사실 비트코인 주웠습니다. 일 달러, 십 달러 미만으로. 그래서 그분들은 이렇게 물어보면요. 아, 막으라 그래. 뭐 하라 그래. 그래요. 비트코인 어차피 안 죽으니까. 그래서 비트코인 지금보다 반토막 되고 반에 반토막 돼도 상관이 없다라는 그런 입장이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그 비트코인의 초창기 멤버들은 천재들과 마약을 하는 사람들로 섞여 있습니다. 보통 이십 대 전후인데요. 이분들이 너무나 운이 좋았고 마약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이 마약하는데 자유를 주는 그런, 어, 돈이라고 생각해서 마구마구 샀다가 나중에 형량 거래하면서 실크로드 사건이 되면서 다 계좌가 까졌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의지할 만한 사람인들인지 잘 생각해 보세요. 지금 고래들이 오십 개씩 갖고 있는데 그들이 죽지 않았다면 그들이 정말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순교자적인 마음으로다가 이거에 에, 전 인류에게 복이 되기 때문에 나 하나 몸을 희생해서 사토시 나카모토처럼 나는 이것과 함께 사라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지, 아니면 언젠가는 이거를 폭풍처럼 쏟아낼 사람들인지를 여러분들이 예, 판단하셔야 되겠죠. 그들은, 그들은 다는 아니지만 <laughs> 비트코인 역사를 공부해보면 마약할 자를 외치는 사이버 펑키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채굴했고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들의 인격을 여러분들이 믿고 있죠. 그죠? 그래서 어, 이천백만 개밖에 안 되는 비트코인 유통량 중에 오백만 개까지, 칠백만 개까지도 과하면 칠 수 있는 게 언노운이라는 건 이거는 가벼운 문제가 아니고 완전히 탈중화가 됐다고 연역적으로 유추할 수 없습니다.